네, 안녕하세요. 한국보건의료연구원 NECA 서포터즈 서지혜.
전홍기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한국보건의료연구원을 알리기 위해 대학생분을 섭외하여 인터뷰를 진행하고 한국보건의료연구원에 대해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먼저 간단한 자기소개로 현재 다니고 계신 학과 그리고 이름에 대해 말씀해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현재 간호학과에 재학 중인 주혜진이라고 합니다.
네, 소개 감사합니다. 먼저 한국보건의료연구원에 대해 말씀드리기 전에 간호학과 학생이시면 평소에 보건의료 분야나 건강, 의료기술에 대해 관심이 많으실 것 같아요. 혹시 어떠실까요?
아, 네, 건강 문제가 요즘 제일 큰 화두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관심이 많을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보건의료 분야는 의료기술 쪽은 자세히는 알지는 못하지만 요즘에 또 큰 화두로 떠오르고 있다 보니 자연스럽게 관심이 가는 것 같습니다.
네, 그렇군요. 그렇다면 혹시 한국보건의료연구원이라는 기관에 대해 알고 계신 게 있으실까요?
어, 아니요, 잘 모르고 있었어요.
네, 간단히 소개를 해드리면 우리나라에는 보건의료진흥법이라는 법이 있는데 이 법을 근거로 보건의료기술 개발 및 보급, 근거를 창출하는 기관으로 소개해드릴 수 있겠습니다.
아, 처음 알았네요. 그러면 이 기관은 주로 어떤 사업을 하는 기관인가요?
네, 한국보건의료연구원은 보건복지부 산하 공공기관으로서 보건의료에 관한 각종 연구사업이나 신의료기술 평가 등 다양한 사업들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아, 그러면 보건의료 연구나 신의료기술 평가 사업 등 다양한 사업을 진행하게 되면 보건의료 분야의 발전이나 국민들에게 좋은 점이 많겠네요.
네, 맞습니다. 먼저 국민들에게는 올바른 정보를 제공하여 신뢰성을 확보하고 보건의료 분야 발전에 이바지하고 향후 정책 결정이나 의사결정을 지원할 수가 있겠습니다.
음, 이제라도 이런 기관을 알 수 있어서 다행이라고 생각해요. 저같이 간호학도들이나 의대생 음, 또는 보건의료 분야의 각 학생들도 참고하여 공부도 하고 논문도 쓸 수 있겠네요. 어, 앞으로 주위 친구들이나 사람들에게 이 기관을 알리는데 저도 동참해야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좋은 말씀 정말 감사합니다. 저희 서포터즈도 앞으로 한국보건의료연구원에 대해 쉽고 많은 정보를 전달할 수 있도록 노력할 테니까 앞으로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